나 신지원, 바다를 지배하는 남자. 한여름 태양도 삼켜버릴 열정으로 오늘도 도전한다. 아무리 거친 파도가 불어닥쳐도 물길만 찾는다면 실패란 없다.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상을 지배하는 법. 감독님 살려주세요! 감독님! 감독님 살려주세요!
역시 빨리 촬영 가요. 거기서 뭐합니까?
에?
그 죽지도 않구만.
연기, 연기. 이거 다 연기인 거 아시죠? 뭐 찍어요? 멋있어요? 왜 멋있는지 알아요? 해가 아직 안 떴거든. 지금 시간이 6시를 막 넘긴 시간에 해도 안 뜨니 바닷가에 누가 운동을 하러 나온다고? 아무도 안 나와! 저 사람들 빼고 말이에요. 아니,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어? 지금 이 시간에도 운동을 하러 오시는 분들이 있다. 어? 조심히 조용히 가야 돼. 실례 안 되게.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요가.
요가?
네.
자주 나오세요?
네, 가끔 이렇게 나와서 해요. 저희가 이제 중년이니까 중년의 건강을 생각해서 매주 수요일마다 네, 이렇게 아침 일찍 나와서 이렇게 같이 동료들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요가 중이셔가지고 저도 옆에서 살짝 같이 해보고 들어갈게요. 저걸 잠깐 해보니까 왜 하는지는 알겠어. 근데 나랑은 아직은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요건 너무 어려워요. 누가 봐도 여기서 가만히 서가지고 인터뷰해 주길 바라고 계시는 이분이 계신데 <laughs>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광역시 수영구체육회 팀장 신지숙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아침에 일찍 이렇게 나와가지고 누가 운동을 하나 봤더니 저분들이 저렇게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럼 이런 프로그램은 수영구에서 준비하는 프로그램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 광안리 해수욕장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해안 레포츠 프로그램을 개설을 하고 있고요. SUP뿐만 아니라 요가, 줌바, 라인댄스 이렇게 다양한 교실을 저희 수영구 체육회에서 체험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참가비, 등록비, 교육비 이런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건 전부 다 저희 시비, 구비로 전부 다 무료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게 다?
예.
전부 다?
다!
무료?
예, 무료.
근데 이게 무료이긴 하지만 체험 교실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제 뭐 또 비용을 받고 또 하는 프로그램도 따로 있는 거죠?
네. 그렇죠. 저희가 이거를 계속 장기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체험해서 운동을 한번 해보십시오 라는 개설 목적으로 교실을 여는 거지 이거를 계속 저희가 무료로 해드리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래, 안 되지.
네, 맞아요.
그건 아니지. 자, 수영구 잘하네.
잘하고 있습니다.
아, 수영구 잘하네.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또 배워볼 거 SUP SUP 하던데 이건가요? 뒤에 있는 거 이거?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이게 SUP가 뭐예요?
SUP가 stand-up paddleboard라고 일어서서 노를 젓는, 패들을 잡고 노를 저어서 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거는 직접 좀 알려주시는 건가요?
네.
SUP에 대해서는?
아, 그건 저희 전문 강사님께서. 저희
누가 봐도 전문가! 네, 누가 봐도 전문가! 누가 봐도 전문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네.
SUP, stand-up paddleboard. 이 SUP를 사람들이 많이 타는 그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일상 속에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마치 우리가 조깅을 하듯이 이 수영구 사람들이나 이 근처 사는 사람들은 조깅하듯이 SUP를 타는 겁니다. 운동도 확 되실 거예요. 이게 밸런스 운동이기 때문에 서 있는 것 자체가 운동이에요.
아, 물살 위에 서 있으니까.
네, 맞습니다.
아,
첫 번째로 이 SUP 구성에 대해서 좀 알려드릴게요.
구성.
이렇게 앞면을 보시면 손잡이가 있습니다. 나중에 들어 올리는 손잡이.
아, 이게 손잡이구나. 네.
보드에 앉으실 때나 일어서실 때 이 손잡이 부근에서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오케이.
그 다음 보드를 뒤집었을 때 보드의 바닥 부분을 보면 이렇게 핀이라는 애가 있어요.
아, 네.
보드가 앞으로 쭉 나아갈 수 있게끔 물길을 잡아주는 역할이에요. 여기 보드 뒤편에 줄이 하나 달려 있는데 이 줄의 이름을 leash라고 합니다.
네. Leash.
우리나라에서는 이 leash를 필수적으로 착용하고 있고 leash를 착용하기 때문에 구명조끼를 입어도 되고 안 입어도 됩니다.
아. 오, 이게 구명의 역할을 하는구나.
그렇죠. 그 다음 SUP의 제일 중요한 패들인데 stand-up paddleboard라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시작하자마자 일어날 수는 없어요. 시작했을 때는 앉아서 저어야 됩니다.
아.
제일 편한 자세는 이렇게 양반다리를 한 자세입니다.
오, 오.
두 번째 자세는 무릎을 댄 knee paddling 자세입니다.
어.
일어나실 때는 1번 패들을 보드에 내려놓습니다. 2번 쭈그려 앉습니다. 어디 옆에? 손잡이 옆에.
어.
3번 상체를 최대한 들어 올리고 데드리프트 하듯이 그대로 일어납니다.
어. 어.
여기서 이제 신난다고 엉덩이부터 착 드시면 이러면 이제 끝이에요. 덜 서는 거예요, 이 상태.
어. 오케이, 오케이.
상체를 들고 그대로 쭉. 강습보다 더 중요한 게 이제 안전수칙인데, 광안리는 SUP zone과 수영존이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얘를 타고 절대 수영하는 곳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아. 어.
수영하시는 분도 마찬가지로 SUP zone에 오시면 안 되고, 그거를 꼭 서로 지켜줘야 같이 있는 거예요.
오, 맞네. 오케이, 오케이. 귀에 쏙쏙 들어오네. 와, nice. SUP 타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1년 됐어요.
1년?
6년?
6년? 대결이 안 되잖아. 내가 이길 수 있는 핸디캡을 줘요. 1년, 6년인데.
앉아서 젓는 건 어떠십니까?
아! 나 앉아서 저는 거 자신 있어. 아, 두 분은 서고 바로 게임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큐!
타이머가 승리하면은 출연료 10% 인상.
수영구 체육회 그 체육용품을 기부하고 싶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야! 보트 들고 가자.
오케이. 승자는 엄태희님.
아니야. 타임. 아니, 보셨잖아요. 보드를 안 들고 들어왔어.
실제 국제 SUP 대회에서는 패들만 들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 한 통이네. 다 한 통속이었어. 스포츠가 좋다. 15분 도시 부산!
생활체육 천국도시 부산!
수영구 우리 동네엔 SUP 파라다이스가 있다.
파도에 몸을 맡기고 다 같이!
출발!